안녕하세요, 씨느입니다. 오늘은 조개 속의 진주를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번 시간에 스케치를 해놓은 상태이고 오늘은 초벌 단계를 어떤 식으로 먼저 시작을 해서 나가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조개 껍질은 이 아래쪽이 이제 그림자 때문에 어두운 것도 있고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살짝 어두워집니다. 하지만 이 안쪽에 있는 색깔은 진주랑 같은 색깔인데요. 흰색하고 되게 가까운 색이지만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생기는 그림자 때문에 살짝 회색의 느낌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림자 때문에 살짝 회색의 느낌이 있고 이것도 회색의 느낌이 있기 때문에 가장 어두운 검은색 부분이 나오는 부분들부터 먼저 잡아주면 나중에 밝은 색을 칠하기 훨씬 더 쉬워집니다. 조개의 두께 껍질 색깔이 살짝 갈색의 느낌이 있어서 이쪽의 색깔을 먼저 잡아줍니다. 두께를 먼저 칠해줬는데요. 진해졌다가 연해졌다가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맞춰서 해주시면 되고요. 저랑 꼭 똑같은 사진을 찾지 못하셨더라도 이거랑 비슷한 느낌의 조개랑 진주가 있는 사진만 찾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찾으셔서 그리실 때 항상 사진과 비슷하게 그리려면 가장 진한 부분을 먼저 찾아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먼저 칠해준다고 생각을 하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개 아래쪽 부분은 당연히 윗면이 아니라 아랫면이기 때문에 어두워지니까 먼저 칠을 해주는데 어두워지면서도 살짝 반사광이 생기는 것들을 남겨주면서 칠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면 어두운 색과 어둡지 않은 색을 이렇게 구분을 하면서 칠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랫부분을 칠할 때 이렇게 구분이 돼 있는 그림을 선택해서 만약 그린다면 이런 식으로 어두운 색과 중간색, 그 다음에 밝은 색을 미리 구분을 해서 칠해주시면 쉽게 마무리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림자도 어두운 색이니까 그림자도 칠해줄 겁니다. 제가 보고 그리는 그림의 그림자는 바닥에 결이 살짝 있어서 그 결의 느낌도 살리면서 그림자를 나타낼 예정이고요. 그림자가 바로 위에서 빛이 쐈기 때문에 여기 바로 밑에 그림자가 생기긴 하지만 여기 부분이 땅에 지금 안 닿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만 닿아 있기는 한데 그림자가 가장 진한 부분은 여기 앞쪽이 가장 진하고 뒤로 갈수록 연해집니다. 아무래도 자기한테 가까운 부분을 조금 더 진하게 사진상에는 그렇게 나와 있는 것 같으니까 사진과 최대한 비슷하게 해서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의 결에 따라서 그림자가 어두운 부분이 생기는데 그 어두운 부분을 먼저 이런 식으로 나타내면서 색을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조개의 바로 밑에 쪽에 생기는 그림자를 그려놨고요. 그림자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열로 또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여기 앞에 부분까지도 살짝 비춰지는 느낌이 있는데요. 그 느낌도 어차피 나중에는 한 번씩 다 깔아줄 건데 살짝 지금 깔아놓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이 위에 게 바로 비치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위에 있는 진주가 살짝 비춰지는 그림자가 사진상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정말 연하게 보이는 거라서 이렇게 해놓으신 다음에 지우개 넓은 면으로 살짝 지워주시고 그 부분에 한 번 더 손으로 비벼주시면 됩니다. 비벼주실 때 너무 꾹꾹 눌러서 비벼주시면 도화지에 착색이 되니까 살살만 비벼주시면 됩니다. 지금 그림자를 아예 다 완성을 시켜놓을 게 아니기 때문에 미리 색깔을 요 정도만 맞춰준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윗부분으로 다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랫부분 요 정도는 거의 초벌에서 중벌 정도 간 단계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 뒤쪽도 비슷하게 만들어줘야 되겠죠? 근데 너무 지금 단계를 너무 빨리 다 나가버리면 좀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어두운 부분만 잡아놓고 초벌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뒷부분은 심하게 어두운 부분들이 없으니까 한번 얇은 선으로 좀 깔아준다는 생각으로 깔아주시면 돼요. 근데 어둡다고 보이는 부분들만 깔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조개 안에 결의 선이 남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선을 최대한 부드럽게 하면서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요. 어두운 부분을 먼저 깔고 나서 중간색을 또 한번 깔아줬죠. 이 이쪽 중간색이 이쪽으로 오는 색깔하고 좀 비슷해서 먼저 앞쪽을 깔아놓고 나서 여기를 그 색깔로 깔아줄 예정입니다. 이거는 초벌이기 때문에 지금 다 완성을 하면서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한 번씩 그냥 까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어두움과 중간색과 밝은 색을 나누기 위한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조개 안쪽에 있는 어두움도 살짝 잡아줬는데요. 이 정도까지 하셨으면 이제 조개 초벌 단계는 얼추 끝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진주 부분의 초벌은 다음 시간에 보여드릴 거고요. 조개랑 진주 같이 있는 사진을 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글에다가 조개 안에 진주 사진 뭐 이런 거 치던가 진주 사진을 검색을 하시면 이것저것 막 나와요. 그래서 그것 중에 그냥 저랑 다른 거여도 한번 연습을 해보셔도 상관없으니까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